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여러분들을 추억으로 확 등 떠밀어버리는 보드게임 우리들의 여름방학입니다. Component는 제가 전에 미리 받은 샘플을 언박싱을 했었어요. 아직 안 보신 분들은 <laughs> 여기 어디지? 하여튼 카드 클릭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한글판은 펀딩으로 처음 진행했던 제품이에요. 이제 정식으로 발매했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간단하게 룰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겨울이지만 방학하면 역시 여름방학이죠. 이 게임은 일단 카드만 봐도 마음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저기 카드에 나와 있는 행동들을 제가 다 해본 건 아니지만 카드를 보고 있으면 어릴 적 살던 집의 골목 풍경과 그때 친하게 놀던 친구들이 생각이 나요. 펜들 하나씩 나눠 가지세요. 펜 나눠 갖고, 펜만 나눠 갖느냐? 아니죠. 주사위도 하나씩 나눠 가지세요. 그리고 여름방학 캘린더예요. 여러분들은 여름방학 4주 동안, 여름방학이 4주밖에 안 돼. 짧아. 4주 동안 친구들과 매주 계획을 세워가지고 재밌게 놀고 숙제도 열심히 하고 방학을 알차게 보내시면 됩니다. 가위가위보에서 골목대장을 정할게요. 골목대장이 선입니다. 가위가위보! 너 골목대장 하세요. 숙제하는 날 1, 2, 3주차랑 그 다음에 수요 공부 모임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 뽑아서 가운데다 놓고 그것들을 함께 할 사람 이러면서 찾아주는 거예요. 이제 언제 갈지를 정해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캘린더에 언제 언제 갔다고 써야 되기 때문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중에서 내가 언제 뭐 화요일에 문방구에 갈 건데 같이 갈 사람 이런 식으로 여름방학을 우리가 알차게 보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요거 두 개 나와 있는 카드는 뭐냐면 수요 공부 모임은 수요일만 공부할 수 있고요. 여기 나와 있듯이 기본적으로 여기서 공부를 해서 여기 체크하게 되면 3점을 받고 숙제를 1페이지 할 수 있어요. 숙제는 여기 비밀 시트에 나와 있는데 숙제는 1부터 30까지 있는데 25까지는 안 하면 한 칸당 마이너스 10점씩이에요. 숙제를 안 하면 점수는 망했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26부터는 이제 점수가 2점씩이니까 25점만 갖춰도 되고요. 더하면 조금의 보너스가 있습니다. 어쨌든 숙제 잊지 마시고요. 하트가 그려져 있는 건 뭐냐면 혼자 하지 않고 들이랑 하면 서로 하트를 교환할 수 있어요. 나는 누군가한테 하트를 주면 되는 거예요. 하트를 줄 때마다 하트를 체크를 하세요. 근데 이 게임은 하트를 많이 내가 주는 게 중요해요. 캘린더 밑에 친구를 체크할 수 있어요. 보통은 혼자 할 때나 이렇게 특수한 경우에 획득을 하는데 획득을 하면 점수가 높아지기는 해요. 어떻게 높아지냐면 내가 4개를 했다, 4개를 체크했다. 그럼 4 곱하기 4에서 16점이 되는 거고 6개를 했다, 6 곱하기 6개가 36점이 되는 거예요. 점점 점수가 세지죠. 그래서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 혼자 놀기라 요거로 점수를 얻으셔도 되고 같이 함께 할 때마다 점수가 보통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로 점수를 내도 됩니다. 이름 정해야 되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정해야 되는데 가상의 인물, 뭐 가상의 성별 하셔도 됩니다.
저는 남자 할래요.
나 실바나스로 할게.
전 남자고 이름은 손흥민.
난 여자아이야, 이소라.
전 손흥민.
근데 얘는 가수 소라야.
남자아이 철수.
실바나스 여자.
외국인이 있네.
이소라 여자?
말 통하는 거야 우리?
자네 어디 출신가?
철수 남자야? 철수 여자면 재밌을 텐데.
당연히 이거 비밀 시트는 안 보이게 해야 됩니다.
철수인데 여자야.
아, 철수 여자로 할 거야.
개성 있다. 자, 6장이 깔리면 첫 주차가 끝납니다.
목금.
목금.
이틀.
가족여행. 칭호를 얻었죠.
두 개 다 적어?
사이좋은 가족.
진짜 2페이지래.
네. 숙제도 했어 너? 야, 여행 가서 숙제 시키는 그 부모님이냐?
숙제는 비밀 시트
야, 부모가 너무 엄격하다.
이건 사이좋은 거지 그거 아니야? 어디 가서 물어보면 사이좋다 그래 그거 아니야?
나는 시골 방문을 할 거야, 금토일에.
버리고 가죠.
귀여운 손자야 나는. 아니 왜 할머니가 나를 방학하자마자 그렇게 목 빼고 기다리고 계셨어.
근데 가서 숙제했네요?
오, 할머니가 장난, 할머니 스파르타야.
할머니가 더 빡세게 시켰구나, 이 부모님보다.
왜 3개 12점 했어.
부모님은 2페이지 시켰는데
<laughs> 역시 연륜이야, 연륜.
할머니 3페이지.
자, 목요일에 스트리트 파이터 하실 분.
스케줄 있는 사람은 못하는 거지?
그렇구나.
못하죠. 네.
못하는 거죠.
공동 1등은 8점이래.
아, 라데쿠.
알았어. 나 갈 거야. 라데꾸 할 거야. 가자. 나 5!
2.
5 1등이다.
아,
하트를 줘야 돼. 야, 일단 이소라 여자라는 걸 잊지 마, 니들. 넌 뭐야? 너가 실바나스야?
저 손흥민.
손흥민이야?
<laughs> 한국인이라면. 한국인이라면.
그냥 철수야? 이 성도 없어?
예. 성이 철이야.
철, 알았어. 아, 이름이 쓰고.
제발 한국인이라면 손흥민에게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야, 나 이소라 잊지 마. 나한테 하트. 알았지? 나 여자야. 비밀기지를 만들 겁니다. 저 혼자 월요일날 할 거예요.
20세기 소년.
니들 다 놀러 갔을 때.
우와, 혼자.
왜냐면 비밀기지는 혼자 만들어야 비밀이지. 다른 사람이라면 <laughs> 비밀기지가 아니잖아.
관리 아저씨.
관리 아저씨.
나는 관리 아저씨야.
아저씨가 됐어.
지금도 아저씨인데 그때도 아저씨야? 짜증나네 정말. 그냥 숙제하는 날로 채우셔도 되고요. 혹은 수요 공부 모임을 해도 됩니다.
나 수요 공부,
일단 저 수요 공부 할 거예요.
저도 수요 공부.
아, 뭐야 쟤.
나 수요 공부 뭐해? 수요일날 배웠어.
수공모.
수요가 다 비었어.
수공모 3점에 2페이지입니다.
수공모.
그리고 하트를 줄 수 있어요. 남은 날에 숙제하는 날을 하세요.
숙제하는 날 해야겠다. 다 채워야지.
네.
숙제는 점수 없네요.
근데 숙제 하나가 10점이지.
숙제 마이너스 10점이잖아. 안 하면 25 이하면.
자, 목요일날 <laughs> 사물놀이 상모 돌린 사람.
아, 이거 돌려야죠.
아니 목요일날 상모 돌릴 사람?
돌려야죠. 한국인이라면 돌려야죠.
가.
상모 돌리러 갑니다.
나도 간다.
목요일날
남녀 비율이 같아 그럼.
같으면 몇 점이야?
다 8점.
8점. 오, 목요일.
8점? 상모 돌리.
야, 상모 돌리는 거 개인기 있다.
사물놀이. 이거 왜 하는 거야?
수요일, 목요일 밤샘 수다 하실 분. 수요일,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아, 수요 공부 모임
아, 수공!
네.
어떻게? 너 공부 안 할 거야?
안 해요.
너 정신 안 차려 손흥민?
<laughs> 축구 예체능은 안 해도 돼요.
보고 있어.
예체능은 숙제 안 해도 돼.
보고 있어.
숙제 1이야. 뭐야? 숙제 1이면 칭호네?
잘 칭호야. 좋겠다. 한 번은 해야 되는데.
주의사항만?
3 나왔고 6 나와서 오, 그럼 5페이지지.
와, 숙제 두 번 못했네. 주의산만 두 번. 씨, 뭐야?
하지만 칭호는 한 번만 줍니다.
아, 뭐야?
주의 3만 3번.
세 번.
진짜 주의가 다.
숙제 2페이지,
너 ADHD 검사 받아요.
엄마!
2페이지.
나 4주짜리 숙제만 해야겠다.
나도 4주차 숙제 밭이야 지금. <laughs>
수공 뒤집힌다 이제.
와, 뭐야 이게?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뒤집히고요. 얘도 뒤집혀야 돼. 얘도 좀 빡세져요. 좋아져요. 구제불능 칭호를 받을 수 있어요. 2까지.
아, 나 아무데도 안 가 이제.
보드게임. 일요일날 보드게임 할 거예요. 사이는 몰래 결정한 공동
공동 1등 하면 망하는 거지 근데.
하트 하나?
1등이 2등보다 점수가 낮아요.
와, 너무해. 6을 해야 돼, 5를 해야 돼, 4를 해야 돼. 그게 고민이네. 좋아, 하자.
3명인데 공동 1등이 나올까 잘? 이걸로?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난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해. 하나, 둘, 셋! 6! 오! 오! 1등이다!
아,
아싸! 역시나 남자는 크게 가야 돼. 10점!
야, 이거 나 마이너스 100.
재밌다.
재밌어.
이대로 끝나면 나 마이너스 100점인데. <laughs> 숙제로 하는.
<laughs> 숙제를 그렇게 안 했어요? <laughs> 칭호 하나 받았다.
아,
2도 칭호네.
나도 구제불능 받았어.
구제불능 씨.
구제불능 좋은 거지, 칭호인데.
저 숙제 안 하면 마이너스 100점 된다고요 이제.
아, 그래? 이소라 칠해준 사람
저 0.
이소라 나 4개 줬어요.
이소라 0.
4개 줬어요. 너는요?
하나.
야, 그러면 너는, 아, 너 너무한다. 아주 손흥민 두고 보자 진짜. 너 복수할 거야 손흥민.
이소라 내가 10점? 내가 10점.
너가 10점, 10점 받고. 그러면 손흥민 하트 준 사람 저 3개.
나 만땅.
만땅.
맞다?
만땅? 얼마나?
뭐야?
10개.
야, 사랑해 결혼할 거야?
손흥민 만땅.
5점씩.
5점씩.
야, 결혼할, 니들 만땅이랑 꽉 채웠다고?
5점씩. 만땅 꽉 채웠어 나.
한국인이라면.
진짜 장난 아니다 손흥민.
5점.
야, 손흥민 진짜 너무한다 진짜. 와, 나 빼고 손흥민 어떻게 철저하게 날 버리냐?
<laughs>
자, 그 다음에 철수, 수.
난 없어.
저 7개.
저 없어요.
난 빵이야.
7개.
1등 10점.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실바나스.
저 9개.
저 6개.
2개.
아싸.
망했네. 아무것도 못 받았네 하트 씨. 아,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 거야 사람이.
20점.
총합계 저는 151점입니다.
아, 숙제에서 아유.
110점.
110점. 아, 역시 야, 사랑 따위 필요 없어 애들은. <laughs> 하트 0점이지만 숙제 열심히 하고 숙제 꽉 채웠어. 숙제 가득 찬 숙제.
그리고 비밀기지 잘 만들었어.
그렇지, 비밀기지를 잘 만들었지.
아, 이거 구제 주의산만 3연타 너무 크다.
151점.
나도 구제불능 2번 나온 거 아프다.
너 몇 점이라고?
저 90점.
90점. 너는?
110점.
잠깐만 세고 있어요.
그래도 높네. 손흥민 하트 필요 없어. 애들은 사랑하는 거 아니야. 또 136점 총점 151점.
136.
움바.
자, 지금까지.
하지만 사랑은 모르는.
야, 그러니까 노래가 그렇게까지 우울하고 외롭고, 어? 아, 손흥민이 특히 상처를 줬어 이소라한테.
손흥민 엄청 많아.
어쨌든 지금까지 우리들의 여름방학이었습니다.
어릴 때 여름방학이요?
네.
방학 숙제는 확실히 안 했어요.
<laughs> 왜 안 했어요? 혼나잖아.
아, 원래 다들 안 하지 않아요? 구리로 납땜하는 거 했었던 기억난다.
구리로 납땜을 왜 해요?
그 과자가 있었어. 라디오 만들기, 소형 라디오 만들기.
아, 라디오 키트 같은 거?
그거 기억나요.
친구들이랑 PC방 갔죠 보통?
그 초등학생 때?
뭐 초등학생 때가 제일 좋지.
저희 집 뒤에 이제 가톨릭 대학교 캠퍼스가 있었는데 이 산이니까 막 벌레 같은 거 잡고 잠자리 잡고, 그리고 또 이제 대학생 그때 형들이 막 과자 사주고 애들 보니까 가재도 잡았어요.
네.
가재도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 가보니까 다 오염돼 있더라고요. 가재도 안 나오고 이제.
<laughs> 이 게임은 간단한 규칙과 귀여운 구성을 하고 있고 애들이 주인공이지만 아이들 게임은 아닙니다. 오히려 저랑 비슷한 세대분들이 <laughs> 추억을 회상하면서 하는 게임이죠. 요즘 아이들은 아마 방학을 이렇게 보내고 있진 못할 거예요. 공부하느라 바쁘지 않을까요? 카드 점수의 효율을 하나하나 면밀히 분석해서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올 만한 놀이와 숙제 코스를 하고요. 일부러 날짜를 잘 피해서 혼자 뭔가를 해서 업적을 받거나 친구가 진짜 마음으로 좋아서가 아니라 점수를 생각해서 하트를 주는 그런 종류의 잘 짜여진 전략 게임으로 즐기셔도 좋고요. 이 게임을 하는 순간만큼은 게임에서 이기고 지는 거는 잊으시고요. 마음에 드는 친구들이랑 캠핑을 가고 바베큐 파티에서 고기도 실컷 먹고 해수욕도 놀러가고 비밀기지도 만들어보는, 어릴 적에 진짜 나는 못 해본 거일 수도 있지만 지금 다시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그 여름방학에는 꼭 하고 싶은 일들 절대 놓치지 않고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이런 행복한 보드게임으로 다시 만나요. 빠잉!